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유엑스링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올라가야 될 타이밍에 떨어지다 보니까 아, 이걸 보는 게 맞는 걸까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내부 내용을 보면 오히려 이렇게 더 좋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정확히 뭘 봐야 되는지 핵심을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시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오백만 원을 주는 거냐? 이거 사기 아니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송금 내역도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부담 없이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냥 돈만 드리진 않습니다. 이 지원금과 함께 어떤 걸 보내드리냐면 제가 직접 분석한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세 종을 보내드릴 겁니다. 실제로 최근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많게는 이만 퍼센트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적게는 천 퍼센트, 그리고 가장 적은 종목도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제가 드린 종목들 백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쯤 여러분들 계좌에 칠천만 원이 찍혀있는 거 이거 볼 수 있는 겁니다. 한 달만 빠르게 볼 걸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하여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급등 코인 세 개 백만 원씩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조용히 그리고 아주 짧게 옵니다. 지금처럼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목표 수익률, 그리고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유엑스링크의 핵심 사업이 뭐냐면요. airdrop 요구하는 생태계입니다. 그러니까 유엑스링크 코인을 사가지고 적금처럼 staking을 맡기면은 새로운 코인들 런칭할 때마다 얘가 어떻게 보면 퍼블리셔 역할을 해가지고 뿌려주는 이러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 어떤 성과를 냈는지를 보면은 요때 당시에 시즌 일 삼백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여기선 육백 퍼센트, 그리고 여기선 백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시즌 사를 하면 못해도 백 퍼센트 정도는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오는 코인이 매력적이면 더 많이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제가 저번 주 말부터 말씀드렸는데 지금 시즌 사 시작한다 이야기를 하게 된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새로운 코인들 런칭하는 게 꽤 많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매력도가 어필되는 시간들이 나오게 되면 이게 잘 통하면 통할수록 훨씬 더 많은 이들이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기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선 어떤 걸 해야 된다?
유엑스링크 코인을 사가지고 거래소 외부로 유출시켜 staking, 적금처럼 공식 사이트에서 맡겨버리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요것 때문에 매집량이 급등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흥행이 된다라는 가정하에. 그런데 지금 나오는 소식 보면 코인은 분명히 떨어지고 있는데 요거에 맞춰서 발행이 되고 있는 이런 카드들 보면 완판이 되고 있는 것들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액수가 결코 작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건, 아, 흥행은 지금 확실한 상황이구나. 요걸 볼 수 있는 게 요 자리의 위치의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돈 잘 벌고 사람들 몰리고 있는데, 그런데 아직 조금이 아쉽다 보니까는 지금 상승이 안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staking이 점점점 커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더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사람들은 거래소 공급이 줄어들었네 라는 걸 느끼자마자 어, 이제는 폭등할 타이밍이 왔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밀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될 가능성 높아지게 될 것이다. 현재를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점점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이 지표만 좋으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집할 수 있으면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들어가시고, 만약에 시간적으로 조금 더 끌고 갈 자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공식 사이트로 이거 물량을 이동시켜서 staking 하세요. 돈 준다라고 하는데 안 이걸 받아들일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어떤 걸 봐야 된다? 이때 당시에서도 육십일 선 이상까지는 무조건 갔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여기에서도 최소 육백 원 이상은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박스권 상단까지 또 한 번 시도가 된다면 구백 원에서 천 원, 네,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 번 찍어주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요것만 하더라도 백 퍼센트 이상은 먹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알고 놓치는 그런 것들만 철저하게 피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 제가 열심히 설명드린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용해서 전략의 퀄리티를 철저히 높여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아무래도 혼자 하려고 했더니 이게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근데 다 봐놓고 삐끗? 그건 아니잖아요. 호재들 때문에 힘 쌓이고 있는 것까지 확인했으면 그래도 발이라도 하나 걸쳐봐야죠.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저도 안내를 하나 더 드리도록 하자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요거 보내드릴 테니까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aking 내부 상황 봐가면서 매도 타점까지 안내드릴 테니 이걸 통해서 결과 한번 같이 뽑아내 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여 너무나도 만족스럽다라고까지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이건 제가 잘 해드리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에 이것도 가능한 거라 이 순간만큼은 그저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코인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조단위 규모의 자금이 특정 코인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 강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맞춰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알게 된다면은 고래들도 멈칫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여 저는 무분별하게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딱 구독자 오백 분에게만 문자로 개별 전달 드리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하여 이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확보한 열 배 수익도 가능한 이 종목 매수 타점부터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슷한 패턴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 많게는 이만 프로, 적게는 천에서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정보를 빨리 알고 확신 있게 매매하는 게 핵심이기에 서두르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원하시거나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필요 없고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함께 보내드리고 수익 가능성 높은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빠른 사람이 이기고 시장에선 준비된 사람이 웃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